좋은 품질의 원두를 제공해주는 든든한 동반자이자 저희 가족이라고 생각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무우수 커피 로스터스에서 로스팅과 운영을 담당하고 있는 박민규라고 합니다. 가장 큰 이유는 아무래도 저희가 지향하는 맛과 그리고 스트롱홀드가 가지고 있는 재현 기능 때문에 선택을 했는데요. 저희는 평소에 로스팅을 할 때 클린 컵을 가장 중요하게 여겼고 그 클린 컵을 가장 잘 나타내주는 로스터기가 스트롱홀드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아무래도 저희가 작은 인원으로 업무를 진행하다 보니 스트롱홀드의 재현 기능 덕분에 업무의 효율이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일단은 전문적인 이미지를 만드는 데 가장 큰 도움을 주었고, 그 밖에 생, 원두 대신 생두를 사용함으로써 원재료 비용 절감, 그리고 커피 메뉴 판매량 증가라든지 추가적으로 원두 판매까지 이어져서 이제 매출적인 부분에서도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. 디자인과 공간 배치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. 일단 타, 다른 드럼형 로스터기와는 다르게 타워형 로스터기다 보니까 디자인도 굉장히 이쁘고 매장에 뒀을 때 인테리어와도 잘 어우러지고, 그리고 가스를 사용하지 않고 전기를 사용하다 보니까 설치도 쉽고 그리고 어디에나 배치하기가 쉬워서 스트롱홀드를 또 선택했습니다. 개인이 운영하는 작은 로스터리 매장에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아무래도 혼자 운영하다 보면은 매장의 모든 업무를 부담해야 되는 단점이 있는데, 스트롱홀드가 가진 재현 기능을 잘 활용한다면 그 시간에 간단한 다른 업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업무의 효율이 굉장히 올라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.